네, 원장님, 이제 거의 마무리를 할 시간이죠.
네, 마무리를 하기 전에 일단 소위 떡밥 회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초반에 아나운서님께서 홀로 섬에서 자랐거나 숲에서 짐승들과 함께 자란 사람이 있다면 이 경우에는 어떻게 봐야 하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었습니다.
네.
사상의학이라는 게 인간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교류를 전제로 하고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네, 아직은 말씀하실 단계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급하게 잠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칼 융이 제시한 원형 개념처럼 인간 사회에서 우리가 계속 교류를 하고 어떤 사건을 겪다 보면 자꾸 저마다 익숙한 쪽으로 반응하고 행동하면서 체질적인 경향이 커지고 계속 치우치게 됩니다.
네.
가령 사람들이 서로 속고 속이는 것을 슬퍼하는 마음, 또 사람들이 서로 업신여기는 것을 노여워하는 마음은 기운이 상체로 향해서 발달을 시키고 폐, 비 등의 기운이 커지게 하고 하체로 가는 기운은 약해지게 만들고요.
네.
또 사람들이 서로 돕는 것을 기뻐하고 사람들이 서로 보호해주고 아껴주는 것을 즐기는 마음은 기운이 하체로 향하게 해서 발달시키고 또 간, 신장 등의 기운이 커지게 하며 상체의 기운을 또 깎게 되는 이러한 작용이 생기거든요.
네. 네.
사상의학의 내용이고 체질별로 작용하는 경로가 다르지만 간단히 합쳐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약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사회생활을 하면서 체질적 경향이 발현되는 것이 다시 계속 체질적 치우침을 더 심하게 만들게 된다는 뜻입니다.
네. 네. 아, 네, 드디어 사상의학의 구체적인 원리가 나온 것 같은데요. 체질적으로 자꾸 치우치게 만드는 경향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꾸 체질을 뚜렷하게 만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사상의학의 수많은 원리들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예 사람이 없는 환경에서 사회화 없이 자란다면 이러한 작용도 충분히 일어나지 않겠죠.
네.
그럼 마치 줄기세포를 관찰해서 어떤 조직으로 분화 성장할지 예측을 해야 하는 것처럼 체질 판단이 또 어려워질 것입니다.
네.
체질이 없다기보다는 체질 경향이 아직 충분히 발현되기 전의 상태여서 판단을 유보할 수밖에 없겠죠.
네.
일종의 사고 실험에 따르면요.
네, 사상의학의 목적이 치우친 균형을 되찾는 것인데 균형을 찾아서 판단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 경우에는 치우친 경향 자체가 일어날 기회가 충분하지 않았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이런 극단적인 상황을 조금 더 완화시키고 범위를 확장시켜 보면 우리가 성장하는 환경이 다 다르죠.
네.
어떤 사람은 체질 경향이 자꾸 강해질 만한 환경에서 자랐을 수 있는 반면 또 어떤 사람은 이런 기질적 성향이 치우칠 일이 별로 비교적 없이 자랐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체질 판단이 어려워질 수 있는 요인이 추가됩니다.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사상의학 체질 판단도요.
네, 그래서 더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사상의학도 재밌지만 이 도구를 통해서 사람을 이해하고 더 알아갈 수 있다는 점이 또 재미있고요.
아, 네, 그러시군요. 아까 쓰신 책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책인지 궁금합니다. 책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책 제목은 사상의학으로 진단하는 태양 대한민국이고요.
네.
정식 출판은 아니고 자가 출판 형식으로 출판 등록을 했었습니다.
네.
2016년 전부터 운영하던 블로그에 올렸던 글들, 또 그동안 정립한 사상의학에 대한 해석 이론들을 정리해서 살을 붙여서 썼고요.
네. 네. 태양 대한민국이라고 하면 한국인은 태양인이다 이런 의미일까요?
네, 부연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이제마가 체질을 분류한 동물들이 있습니다. 소나 호랑이는 태양, 또 말 당나귀는 소음, 이런 식이고요.
네.
다른 동물들도 인간처럼은 아니겠지만 아까 이야기했던 원형, 습성, 외형 등을 토대로 체질을 판단할 수 있을 것이고, 만약 우리 안에 많은 소들을 가둬놓고 쭉 관찰을 해보면 분명 소는 태양으로 분류가 되지만 소마다 성격 기질이 제각각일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어떤 소는 소양소일 수 있고 또 어떤 소는 태음소처럼 굴 수 있겠고요.
네.
아마 이 반려동물을 여럿 키우시는 분들은 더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아나운서님이 반려동물을 길러보신 적이 없다고 하셔서 그냥 소를 예로 들어봤습니다.
네. 네. 네, 이 반려동물을 키워본 적은 없지만 충분히 상상이 가는데요. 이 소들 사이에서도 체질 편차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이런 관계를 확장해서 인간 사회에 적용을 시켜보면 한국인이 모두 제각각 체질을 갖고 있지만 상위 개념에 해당하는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에 대한 체질을 또 따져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랬을 때 한국인의 체질을 태양인으로 진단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그에 맞게 처방을 제시하려 한 책입니다. 물론 역시 제 해석 이론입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데요. 왜 그런지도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지금 한번 선물로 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지금 준비물 다 챙기다가 딱 하나 지금 빠뜨리고 안 가져온 게 지금 제 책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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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제 책.
네, 그래서 그거는 제가 다음에 이제 택배로 보내드리면은 읽어주시면은 저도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씀하셨던 원장님의 해석, 현대사상의학 해석론도 책 안에 있는 거죠. 이런 관점을 누군가 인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허용하시나요?
그럼요. 관점에 동의를 하시고 현대사상의학 해석론, 줄여서 현대사상의학론 정도로 출처만 밝혀주신다면 얼마든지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정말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 사상의학 산책 시즌 1이라고 하셨는데 시즌2 촬영 계획도 있으신지요?
네, 일단 시즌1 반응도 보고 제 상황도 보고 천천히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유튜브 영상 올리는 게 생각보다 소모되는 게 많더라고요.
네. 네.
시간적으로나 공간적으로나 또 물질적으로나 에너지적인 면에서요. 그래서 일단 시즌 제로 올려보자, 출발해보자 해서 기획을 해봤습니다.
네. 네, 부디 성공적으로 진행돼서 시즌2까지 쭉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고맙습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